자, 여자 삼 인조 단체전 수성구청과 인천 동구청의 경기입니다. 자, 수성구청은 김가연, 최여진, 강명진 선수가 출전을 하고 인천 동구청은 김솔라, 조희경, 장은지 선수가 출전을 합니다. 자, 이제 곧 경기가 시작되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삼 인조 단체전 감점 상황을 한번 우리 홍순희 대한태권도협회 심판위원장님께서 한번 설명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대한태권도협회 심판위원장 홍선입니다.
네.
네, 요번에 실업연맹에서 경기 삼 인조 단체전 오 인조 그리고 혼성팀에 대한 경기 룰을 맞춰 놓았는데 제가 설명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일단 교체가 이루어진 팀은 십오 초 후에 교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상대 팀은 십 초 후 교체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앞에서 시간을 보고 저희가 체크를 합니다.
네.
어, 그리고 소극적 행위 십 초 룰을 선언합니다. 그래서 십 초 룰이 선언되는 그 팀은 상대팀한테 득점이 가면 더블 점수로다가 들어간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네.
어, 그리고 한계선 나가는 행위에 대해서는 수신으로 하고, 나머지 태그 동작 실패, 고의적 반복적 넘어질 때, 그리고 회피 및 소극적 행위, 잡거나 끼는 행위, 이거는 시그널 없이 바로 십 초 룰이 적용이 됩니다.
네.
여기에 해당되는 선수들한테는 상대팀한테 더블 점수 들어가는 거로 이렇게 결정이 돼 있으니까, 예, 우리 이 룰을 적용을 잘 한다면 지고 있어도 좀 전에 준결승에서도 마찬가지로, 예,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혜연 선수가 어, 이런 한계선 밖으로 나가서 삼 점 받은 거와 뒤우리기를 하면서 역전을 시켰었죠.
비율이, 예, 역전돼 가지고 삼 회전까지 간 경우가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저, 그 룰을 잘 적용을 한다면, 예, 좋은 경기 펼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네. 자, 지금 경기장은 삼 대 영으로 지금 인천 동구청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자, 이혜영 감독이 지금 선수 교체를 했습니다. 이 번 조희경 선수가 나왔습니다.
지금 주심은 우리 박광호 심판이 들어가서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방금 전에 있었던 남자 선수들 경기와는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렇죠.
네. 자, 선수 교체하고 있는 수성구청.
자, 좀처럼 점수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페널티 상황, 아, 뒤차기 시도해봤습니다만, 네, 미치지 못했습니다. 최여진 선수.
자, 경기 규정 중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남녀 혼성팀이 있어요.
네. 네네. 네네.
혼성팀에 여자 선수가 들어오면 상대팀도 여자 선수가 바로 교체가 돼야 되고요.
네. 네. 아까 그런 경우가 한 번 있었는데, 남자 선수가 그냥 나오려고 했었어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남자 선수가 들어오면 상대팀도 남자 선수가 들어와야 됩니다.
자, 네. 자, 남은 시간 삼십오 초. 삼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인천 동구청. 아, 득점이 아까 남자 경기와는 다르게 점수가 많이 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다시 조희경 선수가 나왔습니다. 동구청. 좀 가야 되는데요. 자, 좀 강명지 선수 공격을 좀 가야 된, 아, 다시 교체를 했습니다. 자, 머리 한번 노려봤지만, 아, 득점으로 연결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일 회전은 인천 동구청이 먼저 가져갔습니다. 자, 이 회전은 어떻게 펼쳐갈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송순희 위원장님께서 또 바쁘셔가지고, 네, 자리를 또 심판석으로 또 이동을 하셨습니다. 자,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자, 인천 동구청이 먼저 앞서가고 있는데요. 수성구청 좀 더 적극적으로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최여진 선수와 조희경 선수가 먼저 나왔습니다. 자, 최여진 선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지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선수 교체하고 있는 인천 동구청 김솔라 선수 먼저 나왔습니다. 여자 삼 인조 단체전 결승전이 진행 중입니다. 어, 머리 득점 성공시키고 있는 김솔라. 일반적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개인전은 많이 보시지만 단체전은 이런 많이 보실 수 있는 기회가 없어서, 네. 아, 뒤차기! 그러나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다시 선수 교체하고 있는 동구청 장은지 선수 나왔습니다. 자, 지금 김가연 선수가 지금 수성구청에서는 경기를 펼치고 있고요. 자, 다시 선수 교체했습니다. 자, 강명진 선수 점수를 좁혀야 될 텐데요. 자, 이번에는 아, 다시 구 점, 구 대 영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다시 선수 교체하고 있는 인천 동구청. 자, 이 번 조희경 선수 나왔습니다. 자, 선수 교체 요청하고 있는 수성구청. 자, 지금 최여진 선수가 적극적으로 공격하려고 하는데 좀처럼 풀리지 않아. 뒤차기 시도해보고 있는 최여진. 아, 주먹. 자, 구 대 이, 이 점 따라갑니다. 자, 십일 대 이. 자, 이 점 더 다시 달라고 요청을 해서, 네, 십일 대 오. 네, 경기하려 점수 올라가는 거 보랴 우리 최여진 선수 정신이 없습니다. 그래도 동구청에서 나와서, 아, 수성구청에서 나와서 가장 적극적인 경기를 좀 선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최여진 선수. 자, 십일 대 오. 자, 왼발 붙여보고 있는 장은지. 자, 십일 대 육입니다. 자, 선수 교체하고 있는 수성구청. 자, 장은지 선수가 잘 지켜낼지. 강명진 선수가 체구가 작기 때문에 아, 힘싸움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자, 조희경 선수가 다시 나왔습니다. 자, 신체 조건이 좀 더 좋은 조희경. 여기서 적극적으로 또 공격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조희경 선수. 자, 다시 선수 교체하고 있는 수성구청. 자, 감점을 받아서 다시 점수가 십오 대 육입니다.
남은 시간 십이 초. 자, 십구 점까지 벌렸습니다. 지금 최여진 선수가 수성구청은 계속 나와서 경기를 하고 있고요. 장은지 선수가 끝까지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 삼 인조 단체전 경기는 인천 동구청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김솔라, 조희경, 장은지 선수, 그리고 이혜영 선생님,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축하합니다.